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 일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있죠. 그리고 고가 대비해서 뭐 많이 빠진 건 아니에요. 어, 좀 빠지고 있는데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내용부터 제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삼성전자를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삼성전자 향으로 볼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뭐 하나 마이크론, 그쵸? 뭐 이런 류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분야는 좀 다르지만 하나 머티리얼즈, 그쵸? 뭐 최근에 에이치비엠이 어, 각광을 받고 있고 삼성전자가 고가를 돌파한 이유도 에이치비엠에 대한 퀄 테스트에 거의 뭐 통과를 했다 이런 내용이 붙으면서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과정이랑 비교하기에는 어, 머티리얼즈는 조금 비메모리 쪽이기 때문에 약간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도 거의 뭐 신고가를 만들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고요. 그쵸? 그리고 한미 반도체가 있죠. 자, 이렇게 보면 어떻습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강한 움직임을 보일 때 한미 반도체도 여지없이 강한 움직임을 보이죠. 변동폭 보면 뭐가 더 클까요? 한미 반도체가 큽니다. 근데 한미 반도체가 잡주일까요? 아니요. 그렇죠. 물론 이익의 규모에 비해서 지금 주가가 과도하게 높아진 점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미래 가치를 반영한단 말이에요. 미래에는 지금 올라간 것에 대한 실적치를 채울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실적치를 채울 때까지 뭐가 발생할까요? 조정이 있을 수 있다. 그런 조정을 지금 받고 있는 거다. 근데 그런 부분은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다. 그렇죠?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을까? 뭐 이십이 평일까 육십이 평일까? 이런 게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자, 우선 이거부터 볼게요. 이평선에 대한 의미. 이평선은 어떻게 의미를 갖죠? 평균 가격이죠. 그렇죠? 주가가 움직인 것에 대한 평균 가격이에요. 그러면 주가가 단기간에 많이 올랐으면 이십 일 평균치가 올라가겠죠. 그렇죠? 거래된 단가가 점점 점점 높아졌다는 거니까. 그럼 평균치가 올라가면 주가가 조금만 빠져도 빠져서 횡보를 하는 구간을 겪으면 이십이 평은 당연히 올라와서 주가와 이십이 평은 만나게 됩니다. 그렇죠? 그럼 만나서 이십이 평을 이탈할 수도 있고 뭐 수렴한 상태에서 횡보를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뭐가 발생할까요? 육십이 평도 같이 따라 올라 오는 상황이 벌어지겠죠. 왜? 계속해서 저가가 높아지는 평균 가격이 형성이 될 테니까 하루하루 갈수록 뒤에서 약했던 주가들은 빠져나가잖아요. 그럼 평균치가 어떻게 돼요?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 그게 어, 우린 뭐라 그래요? 뭐 눌림목이라고도 하고, 그쵸? 뭐 기간 조정, 횡보 기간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요. 근데 그런 횡보 기간을 지금은 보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삼성전자 시세 끝이다, 뭐 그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뭐 이십일 년도, 뭐 이십이 년도에 뭐 동학개미가 붙고 나서 뭐 삼성전자가 폭락이 나왔었던 그때가 생각이 난다. 근데 그렇게는 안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삼성전자의 실적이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그런 부분 어디서도 볼 수 있죠. 하이닉스의 실적 볼 수 있죠. 하이닉스도 흑자 전환에는 성공했지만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기업이 관련 사업 부문, 그쵸? 관련 사업 부문에 대한 내용이 이제 흑자 전환에 성공한 거예요. 그러면 이 흑자 전환에 성공한 내용을 가지고 이제 다 올랐다, 실적 더 안 올라간다, 이렇게 될까요?
그러기에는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쪽으로 투자가 너무 많이 일어나고 에이아이 반도체에 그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들 있죠. 이름만 대면 알만한 기업들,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메타 이런 기업들 있잖아요. 이런 기업들은 이십삼 년도 대비해서 이십사 년도에 세 배 증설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이미 한 상태예요. 그렇죠? 그러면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이십사 년까지는 늘고 그것에 대한 주가가 먼저 반영한다. 그런 내용을 하이닉스는 이미 어느 정도 그 상당 부분 반영했다. 근데 거기서 하이닉스가 떨어지는 구간에 삼성전자가 그냥 확 뭐 시세를 끝낼까요? 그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점유율이, 그쵸? 지금 하이닉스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퀄 테스트가 통과된 지금 상황에서 보면 삼성전자의 점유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주가는 미래가치를 반영하면서 올라가게 되고 하이닉스의 점유율은 조금씩 낮아질 테니까 하이닉스가 떨어지는 구간에서, 그쵸? 지금 하이닉스는 사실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올라 간 그 과정에서 그 떨어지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고 그 떨어지는 상황에서 삼성전자의 추가 시세가 나오면 그때가 시장의 꼭지가 나오는 거지 지금은 아니라고요. 근데 꼭지가 나오면서 삼성전자는 떨어지고 실적은 좋아지는 상황이 벌어진다고요. 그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단기간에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 들어올 수 있다. 조정 들어오는 구간에서 이십이 평은 뜬다. 이십이 평 만나게 되어 있죠. 만나는 구간에서 이탈을 하든 말든 그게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쵸? 거기서 우리는 뭘 봐야 돼요? 삼성전자는 조정이 들어올 수 있지만 그런 과정에서 하나마이크론 같은 관련주들의 움직임을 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타점이라 그랬죠. 왜? 앞서서 말씀드렸죠. 주가는 실적보다 가격이 더 빠르다. 즉 선반영한다. 이게 원리라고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지금까지 한 이야기가. 즉 주가가 먼저 올라갔으니까 조정은 들어올 수밖에 없고 조정이 들어오는 과정에서 지금 끝이다 아니다를 보는 건 실적을 보라고. 실적이 만약에 굉장히 잘 나오고 전환기에 접어들었다면 그 실적에 대한 그 전환기에 접어든 그런 상황, 그리고 높아지는 그런 상황 때문에 우리가 숫자를 채워야 돼요. 그 숫자를 채워야 되는 건 부담 요인으로 다가옵니다. 그 숫자를 못 채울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은 뭐예요? 이제 흑자 전환에 성공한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 분기, 두 분기, 길면 세 분기, 네 분기까지도, 그쵸? 길면 일 년까지도 주가는 앞을 반영할 수, 그쵸? 그런 부분 육 개월 선행한다고 했으니까 앞에 일 년치를 반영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육 개월 정도는 추가 시세가 가능하다. 그리고 아직 고가 돌파를 못했다. 이게 삼성전자를 봐야 되는 이유고 관련주들로 인해서 충분한 수익을 볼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쵸? 결과적으로 보면 삼성전자를 토대로 우리가 관련주들을 공략을 했을 때 꾸준한 수익이 가능하다. 그리고 내가 지금 삼성전자에 물려있다면 지금은 매도하면 안 된다. 그쵸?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보유의 기술이고 보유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삼성전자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내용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단기는 제가 이 주 동안 보유하는 전략이고요. 이 주 동안 보유한다는 건 뭐예요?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가격을 잡는 것, 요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 내용을 제가 지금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것도 뭐 한 육 분 칠 분 이렇게 가버리니까 이런 부분을 가지고 어, 어떻게 타점을 잡고 어떤 상황에 대한 부분을 일일이 다 이야기를 하면 너무 긴 시간이 걸릴 수 있고요. 그쵸? 영상도 좀 지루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제가 어, 내용 준비를 해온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지만 다 무료로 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삼성전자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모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십구 페이지에 걸쳐서 만들어 놓은 자료니까 어, 함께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 내용을 이해했을 때 우리가 어떤 매매를 할 수 있는지 그 내용부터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지금 자람 테크놀로지가 나오는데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그쵸? 돌파 구간에 공략했을 때 어느 정도 나와요? 칠십오 퍼센트. 왜 돌파 구간에 공략했을까요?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자람 테크놀로지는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상황, 즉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상황이 있는데 그런 부분보다 가격이 먼저 뜬 거예요. 그럼 우리가 가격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그쵸? 삼 일 동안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는데 모든 종목들을 내가 뭐 전 구간에 걸쳐서 다 수익을 낼 수는 없어요. 아쉽게도 이쪽 구간에서 매매를 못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뭐 가온칩스나 그런 종목들을 보더라도, 그쵸? 제가 일월 달에 매매를 했지만 그 이후에 추가적인 시세 구간에서는 매매를 못했죠. 이 구간에서는 제가 그 다른 반도체 종목을 공략을 했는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뭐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종목들도 그 중에 하나고요. 뭐 네페스아크 같은 경우에도 그쵸, 돌파 구간에 공략했죠. 이것도 반도체 종목입니다. 어떻습니까? 삼십이 퍼센트 며칠 걸렸죠? 이 주 안 걸렸죠. 뭐 다른 종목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디아이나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그쵸, 충분한 수익 구간에서 매매가 가능하다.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그쵸? 삼월 초 그리고 뭐 사월 초 뭐 이런 식으로 매매가 계속 진행되지만 모두 다 뭐가 됩니까? 돌파 구간에 공략을 하고 있다는 점, 이 부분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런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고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자, 내용 보시면 뭐 케이에스피, 덕산테코피아, 뭐 가온전선 이런 종목들인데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도 보면 보세요. 언제 공략했는지 보면 명확하게 나오죠. 오늘 매수해서 오늘 팔고 뭐 크진 않아요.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 있는데 모두 다 뭐가 됩니까? 돌파 구간에 공략을 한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제가 장 시작 전에, 그쵸? 장 시작 전에 다 공개를 합니다. 이렇게 장 시작 전에 공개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내용 때문에 그래요. 주가는 먼저 올라가고 모두 다 신고가 종목만을 공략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런 내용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고, 그리고 어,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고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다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종목을 해야 돼요. 왜? 올라가고 있다는 건 가격이 먼저 반영하면서 앞으로 좋을 부분이 있다는 내용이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 그런 구간에 우리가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되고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 실시간 내용을 소통방에서 공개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장 시작 전에 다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다 들어오시고요. 자, 이 내용을 지금 상황에 대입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강한 신고가 돌파 종목군들이 뭐가 된다는 거예요? 시장의 주도주가 된다. 자, 그 종목군들을 내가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매매해서 어떤 식으로 그 분류를 다 짓고 매매 구간에 활용할 수 있을지 그 내용을요, 다 이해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